오늘은 르노삼성의 XM3의 실외와 실내가 모두 유출돼서 살펴볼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먼저 전면부입니다. 이 차량은 검정색이고 이 차량은 실버 색상입니다. 실버 색상보다는 당연히 검정 색깔이 더 멋있죠. 화이트는 굉장히 깔끔할 것 같고 블랙 색상은 검정색만의 멋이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전면부를 먼저 살펴보면요. 데이라이트는 르노삼성 자동차의 SM6와 QM6처럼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전면부는 전체적으로 르노삼성 자동차와 비슷하게 되어 있긴 하지만 데이라이트의 아래쪽 라인이 다릅니다. 데이라이트가 완전히 디귿자가 아니고 조금 짧죠. 그 외에는 르노삼성 자동차의 다른 부분과 굉장히 유사해 보입니다. 전반적으로 르노의 패밀리 룩을 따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방향지시등은 헤드램프 안쪽에서 전구 타입으로 들어옵니다. 소형 SUV다 보니 이 부분까지 LED로 신경 쓰기에는 약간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옆라인은 소형 SUV 중 쿠페형 SUV다 보니 최고의 옆라인을 자랑합니다. 어떻게 이런 옆라인이 소형 SUV에서 나올 수 있었는지 정말 감탄만 나옵니다. 이 휠, 국화빵 같이 생겼다는 별명이 있는 이 휠은 최고 인치가 19인치까지 장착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19인치 휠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아무튼 최고 인치는 19인치라고 합니다. 소형 SUV에게 조금 오버스펙이 아닐까 생각하지만 XM3가 워낙 상식의 틀을 깨는 자동차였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쿠페형 SUV 중에 가장 작은 축에 속하는 차량인데요. 후면부는 다른 쿠페형 SUV에 비해 딱히 덩치가 밀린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물론 다른 차량과 함께 있다면 굉장히 차가 작아 보이겠지만 이 XM3만 있는 상황에서는 디자인상 워낙 뛰어나서인지 그다지 덩치가 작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리어 램프는 마치 양쪽이 이어져 있는 것처럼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르노삼성 엠블럼이 사이를 막고 있어서 완전히 이어진 타입은 아닙니다. 완전히 이어진 타입은 아니지만 굉장히 작은 부분만 끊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어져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트렁크 문짝 아래쪽으로는 XM3와 트림 레터링으로 추정되는 레터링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는 테이프로 현재 가려져 있는 상태고요. 트렁크 문 아래쪽으로 번호판이 있습니다. 이 차량 현재 배기가스와 소음 인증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정식 번호판이 장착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번호판 양쪽으로는 디자인상 밋밋함을 덜어주기 위한 약간 스포티해 보이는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에 검정색으로 처리된 진짜 범퍼가 있고 가운데는 skid plate와 머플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머플러인지 가짜 머플러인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개인적으로는 진짜 머플러가 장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실내는 예전 영상에서 보여드린 사진인데요. 그래도 못 보신 분들을 위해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아르카나에 들어간 스티어링 휠과 큰 차이 없어 보입니다. 그저 가운데 있는 혼캡만 르노삼성으로 바뀌었을 뿐입니다. 운전석 왼쪽은 각종 장치를 조작하는 버튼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앙 센터 디스플레이는 세로형 디스플레이로 아르카나랑 완전 다르고 캡처와 비슷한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습니다. 그 아래에 있는 변속기는 기계식 변속기로 전자식 변속기는 아닙니다. 변속 레버는 SM6나 QM6처럼 다른 르노삼성 자동차와 완전 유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뒤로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소형 SUV 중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장착되는 차량 자체가 얼마 되지 않는데 XM3는 옵션에도 굉장히 신경을 썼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powertrain은 1.33L 가솔린 터보가 먼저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XM3는 가솔린 터보 엔진에 7단 DCT가 조합되고요. 엔진 출력은 157마력입니다. 같은 소형 SUV인 셀토스나 코나, 소울부스터에게 비교하기에는 터무니없이 약한 수치이지만 같은 1.3L급 터보를 적용한 트레일블레이저와 비교하면 오히려 1마력이 높습니다. 티볼리 1.5L 터보와 비교해보면 고작 6마력밖에 낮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일상주행이나 가끔 있는 스포츠 드라이빙을 하기에는 무리가 없는 숫자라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XM3를 살펴봤는데요. 제 개인적으로 이렇게까지 사고 싶었던 적이 있는 르노삼성 자동차가 있었나 싶습니다. 저도 굉장히 사고 싶고 첫 차로 들인다면 XM3를 무조건 고민해볼 만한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SUV가 만약에 잘 팔리게 된다면 현대기아 자동차에서도 이런 쿠페형 SUV를 멋있게 내줘서 소형 SUV 중에서도 다양한 SUV를 탈 수 있도록 만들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샷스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